자, 대구 동구 혁신도시 제스카입니다. 자, 차량은 올뉴쏘렌토 십오 년식 사월달에 출시된 차량이고요. 자, 통풍 시트 바람이 안 나오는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팬에서 바람이 돌아서 여기로 바람이 올라옵니다. 올라와서 여기로 들어가는데, 지금 여기에 이제 원래 이렇게 좀 틈이 많아야지 요, 여기에 이제 이렇게 들려가지고 이렇게 들려서 바람이 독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에 지금 딱 붙어 있습니다. 이게 들려 있어야지 바람이 이렇게 쏙 들어가서 이 안에 망을 거쳐서 자, 이쪽 구멍으로 올라와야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올라오지 않고 여기 지금 이게 망 부분이 여기 딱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앉으면 이렇게 딱 붙겠죠. 그게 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이쪽 앞으로 나가지를 못해서 이쪽으로 퍼지지 않습니다. 자, 글자적으로 구조적으로 이게 이렇게 들려 있어야 되는데 이게 거의 붙어 있기 때문에 바람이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말 쓰레기 통풍 시트 같이 만들어 놓은 겁니다. 지금 올뉴쏘렌토 지금 다른 십육 년식 차량도 마찬가지 이게 거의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여기 조금 개선이 됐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들려야지 앞으로 많이 나가는데 그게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든 뭐 개조를 좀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시트에는 지금 그 가죽 시트 같은 경우는 이제 레자 이렇게 인조 가죽이 되어 있잖아. 그린 그 그냥 스페셜 차량은 이제 이게 가죽이 아니고 인조 가죽인데, 이게 인조 가죽은 그래도 망으로는 돼 있지만은 가시트는 여기에 본딩 처리로 해서 이게 늘어짐 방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안 나오는 데다가 여기다가 늘어짐 방지를 스폰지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 막혀서 바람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올뉴쏘렌토 제대로 하시려면 여기 개선 작업을 하면서 그 다음에 시트도 이제 메쉬 타입, 이런 메쉬 이렇게 망으로 된 메쉬가 이제 이렇게 있는 이런 망으로 된 메쉬를 이제 이렇게 박음질 한 그 시트나 리무 시트로 교체를 하시고 작업을 하셔야 이제 바람이 솔솔 올라옵니다. 자, 미리 예약을 하시고 찾으세요. 무조건 순정보다 더 바람이 잘 나오게 작업해 드리겠습니다.